너무 좋아. 정말 구수하고 달아. 좀 만들어서 바로 먹는 거라 가지고 보존제나 이런 거를 전혀 넣을 필요가 없거든. 그러니까 그 자체가 당연히 맛에도 영향을 주는 거지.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찍어야 돼. 좋았어. 좋아. 지평은 도수가 조금 약거든요. 그러니까 시작을 지평으로 하는 게 가장 좋아. 한 1도 정도를, 1도 정도, 그 정도로 해서 전후로 해서 좀 낮췄기 때문에 일단 순한 걸 먼저 아, 이게 새우젓이 좀 특이해. 근데 간도 훨씬 더 잘했어요. 약간 새우젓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안 먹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새우젓을 좀 달콤하게 만든 것 같아요. 먹어볼까요? 거거든. 우리 식구들이 반찬으로도 두부김치를 먹는데 보통 그 김치는 볶음을 해서 먹기도 하지만 볶음이 없을 때는 그냥 두부를 따뜻하게 지짐을 하지 않아요. 자체가 요즘 배추예요. 요즘 배추가 살짝 보면 순두부는 그냥 가장 무난한 게 최고예요. 제 마음대로 고추를 넣고. 역시 청양이 맛있어. 먹어봐봐. 야, 잠깐 아차산에 내려와가지고 먹는 거거든요. 이게 워낙 유명해요. 근데 이게 지금 점심시간에 올 수가 없어요. 지금 3시 50분 정도거든요. 그런데도 지금 사실 살짝 기다리다가 들어왔거든요. 지금 뒤에 테이블은 조금 비었는데 주변에는 지금 사람들이 잔뜩이에요. 지금이 가장 사람들이 없는 브레이크 타임 같은 그런 느낌의 늘 사람이 많아요. 이거 웬일이에요? 이거 지금 웬일이니 이거. 와. 근데 깍두기를 하나 먹었는데 설렁탕 깍두기 같은 거. 이럴 수가. 이건 무슨 뭐. 이게 뭐지? 왜 이렇게 된 거야? 조금만 그냥 요런 거 하나 주고, 요런 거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김치 하나 주는데 이 맛이, 오, 이럴 수가. 그 다음에 새우젓을 하나 주는 것 뿐인데, 이 맛이 기가 막혀요. 이렇게 맛이 있을 수 있을까? 지금 하나하나가 사실 순두부하고 두부만 그냥 맛있어도 상관없는데 왜 맛이 전부 다 같이 괜찮을까요? 제가 이거 아차산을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이 집은 사실 몰랐거든요. 근데 괜찮네요. 정말 괜찮아요. 요거 있잖아요. 요거. 요게 얼마인 줄 아세요? 요게? 제가 지금 많이, 근데 이 모두부 자체가 5,000원인 거. 지금 양은 냄비로 한가득 주신 이 순두부, 이게 지금 3,000원이라는 거죠. 사실 여기 와서 안 먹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근데 보통 이 양이라든지 보통 우리 싸면은 먹다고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집은 싸서 먹는 게 아니야. 우리 이거 막걸리 4,000원 할걸요? 식당에서. 근데 지금 이게 모든 막걸리 전부 다 2,000원인 거예요.
지평부터 시작했는데 다음에 뭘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이 맛은 정말 괜찮아요. 그리고 국산콩 맞아요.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분들은 더 느끼실 텐데 국산으로 먹을 수 있다는. 와, 막걸리는 정말 시원해야 되는데 냉장까지 잘 됐어요. 자, 두 번째 막걸리 이제 시작할 거예요. 나주 쌀 막걸리. 요거는 한 번도 안 먹어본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 2,000원인데 자, 어떤 맛인지 한번 보고 싶. 저는 그 술을 아주 많이 먹진 않지만 제가 지금 딱 먹었을 때 느낌이 훨씬 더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지금 5,000원이라고? 장사를 하려고 하는 건지 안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양이 많아요. 어? 자, 두부와 소금을 안 쳤어요. 국물 정말 괜찮아요. 먹어볼까요? 근데 이런 데는 소금 안 쳐야 돼요, 사실은. 배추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소금 쳤는데 먹어볼게요. 글쎄. 내가 보기에는 장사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할수록 손해볼 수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게 지금 금방 삶았어, 금방. 그대로 삶아서 바로 이제 헹궈서 준 건데 정말 맛있어. 나는 믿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팔 수는 없어. 5,000원. 이게 지금 5,000원이라고?